아까 제가 고등학교 때 졸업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할 수 있는 그 표정과 외모가 아니었습니다. 그만뒀으면 좋겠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오늘까지만 하면 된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첫 사회생활이었던
그죠? 첫 아르바이트였는데 바로 잘린 거죠. 그냥 첫날에 바로. 근데 살면서 처음으로 오기란 게 생겼습니다. 그 이후로 삶이 진짜 많이 바뀌었습니다. 또 본사에 올라가서 친절사원상을 받았고 취업 준비 6개월 만에 대기업 15군데 합격했을 때 남들보다 잘하는 게 분명히 있어야 된다 생각했습니다. 근데 그게 저한테는 처음에 보이는 그 첫 이미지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증명할 수 있는 자리를 많이 만드시기를, 그러면 스펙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죠. 근데 그걸 증명하지 못하면 꿈도 꾸면 안 되죠, 당연히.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유퀴즈 온 더 블럭 그리고 아침마당, 세바시 등의 취업의 신으로 출연했던 황인 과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2025년 첫 번째 출연자로 출연하시게 됐어요.
네네, 굉장히 영광입니다. <laughs>
공교롭게도 저희 채널에 취준생분들이 좀 또 상당히 많습니다.
아, 그럼요. 네네.
어떻게 취업의 신이 되셨는지.
유퀴즈 온 더 블럭에 출연을 했을 때, 취업 준비 6개월 만에 대기업 15군데 합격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 놀라기보다는 다른 분들이 그 뒷면에 대해서 더 놀랐던 것 같아요. 지방대에 4년대 대학을 졸업했고, 그리고 토익은 405점, 자격증은 유통관리 자격증 한 개밖에 없었습니다. 취업을 잘할 수 있었던 이유를 한 개를 딱 뽑자면 저는 선택과 집중이었습니다. 무조건. 저는 제가 남들보다 똑똑하지 않다는 걸 빨리 알았거든요. 그런 반면에 제가 제일 잘할 수 있었던 건 저는 경험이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대학교에서는 21개 정도 아르바이트를 했었고요. 진짜 운 좋게도 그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내가 뭘 잘하는지 알았습니다. 그게 영업이었고 그런 것들이 되게 어필이 잘 됐던 게 제가 합격할 수 있었던 비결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렇게 취업의 신이라 불리는 황인 과장님과 저희가 나눌 얘기가 지금의 나를 바꾸는 방법입니다.
네네. 네. 네네.
과장님이 원래는 이렇게 밝은 성격이 아니었다고, 이게 좀 바뀌기 위해 무던히 노력을 하셨다고 들었어요.
네네. 네네. 고등학교 졸업사진의 저의 모습을 보면 아, 저 사람이 왜 그런 얘기를 하는지 바로 아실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공부로만 평가받는 시대잖아요. 그 고등학교 때는. 근데 제가 그걸 잘하지 못했을 때에 나에 대한 개인에 대한 비판, 네, 자존감도 굉장히 떨어지고 그랬던 게 그 얼굴에 그대로 드러납니다.
자존감도 좀 떨어지고
졸업사진에서.
어떻게 변해야겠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게 됐나요?
그 사건은 아마 첫 아르바이트였던 것 같습니다. 그때 갔던 게 롯데마트 안내도우미 역할이었습니다. 고객님 안녕하십니까? 즐거운 쇼핑 되십시오. 요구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제가 고등학교 때 졸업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할 수 있는 그 표정과 외모가 아니었습니다. 단 한 번도 웃고 있지 않았습니다. 죽상이었습니다. 죽상, 손님을 쫓고 있는 거죠. 그만뒀으면 좋겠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오늘까지만 하면 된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근데 살면서 처음으로 오기란 게 생겼습니다. 집에 가라고 했을 때
그럴 경우에는 아, 예 하고 집에 간 다음에 아, 나는 안 되나 보다. 좀 이런데 거기서 오기가 생겼다는 포인트가 조금 더 이 한 끗 차이가 좀 달랐던 것 같아요.
학비라는 용돈을 내가 벌어야 된다고 생각했었기 때문에 난간에 거의 밀어넣은 거죠, 저를 스스로. 그냥 뭐 다른 알바 하면 되지. 근데 그 순간, 그 시간은 아, 나는 내가 돈벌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을 생각했습니다. 그 시간이.
그렇게 변해야겠다 다짐을 하신 다음에 어떻게 노력을 좀 하셨는지.
네. 제일 먼저 집에 가서 한 게 이거였습니다. 이거. 그러니까 윗입술과 아랫입술을 최대한 벌리자. 아침, 점심, 저녁 차창에 내 모습이 보이거나 하면 제일 먼저 했던 게 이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아, 에, 이.
아, 에, 이.
그죠? 이 자세, 이. 이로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를 진짜 불편하지만 그걸 계속 연습했습니다.
어렵거든요, 이게. 잘 안 하던 사람들은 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굉장히 어렵죠. 울상인 사람이 울상으로 만드는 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그니까요. 네.
최소 100에서 200번 정도 하다 보니까 이게 나도 모르게 점점 더 이게 입이 벌어지기 시작하고 점점 더 이게 눈이 웃기 시작하더라고요. 아, 눈이 웃는 걸 그때 알았습니다.
눈이 웃는 거.
예, 눈이 웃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때부터 정말 많은 분들이 그 칭찬의 글들을 마트에 굉장히 많이 적어줬습니다. 그 후부터 저 사람이 되게 밝고 되게 기분이 좋아진다, 그런 글들을 많이 올려주셨는데 그게 또 본사에 올라가서 한 명한테만 주는 친절 사원상을 받았고, 그 이후로 삶이 진짜 많이 바뀌었습니다. 뭐 없던 여자친구도 생겼고, 사실 밝고 긍정적이기 때문에 <laughs> 그죠?
오, 이거 상당히 엄청난 변화인데. 네.
남들보다 잘하는 게 분명히 있어야 된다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그게 저한테는 처음에 보이는 그 첫 이미지였거든요. 근데 그 이미지가 한 10초가 남들에게 좋은 이미지로 비춰지면 나를 찾는 사람이 되게 많아진다고 느꼈습니다. 근데 그 절박함이 어릴 때 빨리 생기면 되게 좋은 거죠. 네. 지금 취업 준비생들을 되게 많이 보시겠지만 아르바이트에 대한 이야기를 꼭 한번 해드리고 싶은 게, 내가 10,000원짜리의 월급을 받는다고 해서 10,000원짜리 일을 해야 되지라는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아르바이트는 시간당 금액의 크기로 결정짓는 게 아니라 거기서 가장 잘하는 사람이 되는 게 저희 첫 번째 목표였습니다.
그 아르바이트 조직 내에서.
그죠? 가장 잘하는 사람이 되는 거. 제가 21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단 하나도 똑바로 하지 않는 건 없었습니다. 단 하나도. 그랬던 게 30대를 넘어오면서 어떤 일을 대하던 간에 취업을 했을 때도 일을 대하는 습관들이 이미 잡혀 있습니다. 아, 내가 뭐든 열심히 해야 되겠다. 취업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이나 뭐 20살 이후의 친구들은 아르바이트를 할 때 시간당 금액의 크기로 여러분들이 결정짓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잘하는 사람이 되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네, 그거를 꼭 아셨으면 저는 좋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 그 21개 아르바이트 하면서 이제 배웠던 그런 이제 경험들이 이제 면접이나 취업을 하실 때 어떤 형식으로 좀 도움이 되셨나요?
네네. 면접에 말씀드리면 누구보다 면접관님들보다 저는 제가 사람을 더 많이 만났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 그죠?
자신감이 딱 생기네요. 딱.
들어오고 나서부터가 친구들을 제압할 수 있는 거죠, 사실. 1차 신문지 면접을 갔을 때 출신 대학을 물으면서 친구들끼리 묶는 게 있거든요.
아, 대기실에서.
대기실에서 너 어느 대학 나왔니? 어느 대학 나왔니? 예, 그러면 제가 자존심이 굉장히 상하더라고요. 근데 그때는 들어가서 보자 내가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나올 때 친구들이 어떻게 준비했냐고 다 물어봅니다. 그때는.
면접 준비 어떻게 했어?
어떻게 했냐. 근데 저는 그때도 취업 트렌드를 몰랐고 지금도 취업 트렌드를 모릅니다. 그러나 단 중요한 거는 어떻게 하면 남의 마음을 사는지는 빨리 알았습니다. 어떻게 하면 남이 좋아하는 말과 남이 좋아하는 행동들을 어떻게 하면 될까?
어떻게 하면 사람들의 마음을 살 수가 있나요?
가장 좋은 거는 그 면접을 볼 때 친구들이 대부분 대답을 되게 잘 하려고 합니다. 면접관이 물어보진 대답을.
네, 그쵸.
근데 저는 대답보다는 대화를 잘해야 된다 생각을 하거든요.
대화를 잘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지
네. 당연히 책을 많이 읽어야겠지만 책보다는 저는 강연을 되게 많이 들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 중에 내가 좋아하는 구절, 그거를 수없이 많이 연습했습니다. 저는 최대한 부정적인 언어를 얘기 안 하려고 합니다. 어떻게든. 긍정적인 언어, 좋은 언어, 그런 언어가 내 몸에 계속적으로 축적이 되면 이게 종합 비타민과 똑같은 존재입니다. 내가 좋은 말을 계속해서 그죠?
인풋이 돼야.
들어오기 시작하면, 축적이 되면 그 이미지나 뭐 활력이나 그런 것들이 따라오기 시작하거든요.
네. 지금 출연하신 이런 콘텐츠도 많이 보면 좋겠네요.
아, 그럼요. 제 거는 꼭 보시면. <laughs>
hy 하면 한국야쿠르트인 거죠?
네네, 맞습니다.
거기서 어떤 일을 좀 하시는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영업을 한 5년 정도 했고요. 영업이라고 하면 우리 야쿠르트 아줌마 분들을 지원하는 역할을 한 5년 정도 했고요. 그리고 한 4년은 이제 교육 업무를 맡았습니다. HRD 업무를 맡았죠. 그리고 올해부터는 지금 신사업 분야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입사를 하시고 나서도 어려운 점이 없진 않았을 것 같아요.
네네. 영업은 아시다시피 등수로 매겨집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12시가 넘으면 1등부터 555등까지의 실적이 다 나오거든요.
네네.
거기서 내가 몇 프로 안에 드느냐, 그래서 내가 몇 등을 하느냐, 그게 가장 중요하지. 근데 그 등수 안에 들기 위해서 노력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제가 뭐 신입사원분들이나 뭐 입사한 지 3년 이내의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고 하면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는 3년 동안은 정말 회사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야근도 굉장히 많이 했고 그 프로세스를 빨리 알려고 했습니다. 남들보다는 빨리. 근데 그게 남들이 봤을 때는 아, 너무 무리한다, 너무 오버한다 라고 비춰줄 수 있겠지만 저는 일을 배우는 사람으로서 그런 마음가짐이 충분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했었거든요. 그래서 초창기에 신입사원 때 제가 회사에 5시 50분에 출근했습니다. 그걸 2년을 네, 5시 50분에.
5시 50분이요?
그 퇴근을 7시에 했습니다. 저녁 7시에 했던 이유가 저희 매니저님들 중에 가장 빨리 오는 매니저님보다 더 빨리 오려고 노력했고, 가장 늦게 가는 매니저님은 보내고 퇴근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그게 관리자의 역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관리자라면 저희가 20명의 매니저님들과 함께 하고 있는데 그분들의 시간을 그 출근하고 퇴근할 때까지 내가 그 시간을 다 컨트롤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당연히 안 좋게 보시는 분도 있었고, 왜 네 하나 때문에 문화가 바뀐다, 네가 빨리 오게 되면 다른 친구도 당연히 빨리 오게 될 거고 그런 것들도 생각을 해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거보다 저는 좀 간절했습니다. 그냥 일을 잘하고 싶었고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든 그건 중요하진 않거든요. 나한테는 내가 어떻게 이 일을 잘하는가가 제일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네,
내일에 집중을 하신 거네요.
그죠? 나 일. 뭐 똑같은 월급을 받고 뭐 성과급을 몇 프로 더 받을 수는 있겠지만 내가 맡은 일에 대해서 내가 빨리 마스터하는 게 가장 중요했던 거죠. 네.
저희 컨텐츠 컨셉이 일잘러 현직자를 디깅하다입니다.
네네.
네, 일잘러라고 생각하시나요?
뭐 많은 분들이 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회사 내에서는 뭐 제가 뭐 3년 중에 2번을 우수사원을 받았거든요.
아, 그래요.
회사에서. 네.
네네.
뭐 실적이나 성과를 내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누구든지 똑같은 방식대로는 다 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숙련도가 높아지면 저는 일 잘하는 거는 문화를 바꾸는 사람이 일을 잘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한 번도 가지 않았던 길을 가는 사람, 그러면 당연히 용기와 도전이 필요하고 그 용기와 도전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이 일을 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문화를 회사에서는 저는 좀 많이 바꿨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회사에서 최근에 바꿨던 제일 트렌드가 혹시 뭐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20대 야쿠르트 아줌마들이 유튜브에 굉장히 많이 떴습니다.
네.
네, 최근에. 근데 제가 그걸 만들었던 사람이거든요. 평균 연령을 낮추는 게 저희 회사의 미션이었습니다. 저희 회사의 미션. 어떻게 하면 젊은 사람들이 많이 회사에 들어올 수 있을까? 저는 유튜브 하나로 바꿀 수 있다고 생각했었거든요. 100만 원만 주시면. 근데 그게 뭐였냐면 대중들이 생각하고 있는 우리 야쿠르트 아줌마는 당연히 50대, 60대 분들인데 그렇지 못하는 분들이 우리 회사에 굉장히 많다.
생각지 못한
지금 20대 분들이 제가 그 촬영을 하기 전에는 한 90여 명 정도 됐습니다. 10,000명 중에. 지금 제가 작년에 통계를 봤을 때 500명 매니저 넘어가거든요. 네, 그게 회사를 바꿨던 거, 그걸로 인해서 제가 회사에서 주는 우수사원상도 받았고, 그리고 많은 대중분들이 야쿠르트도 젊은 아줌마들이 일을 하는구나, 젊은 친구들 되게 일을 많이 하는구나, 그렇게 보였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교육과정 중에 이런 교육과정이 있습니다. 뭐 세일즈 대학이라는 교육과정이 있습니다. 매니저님들 세일즈 대학.
세일즈 대학. 네.
저희 어머님이 평생에 한이 대학을 못 간 거였거든요. 그거 보고 아, 우리 매니저님들도 50, 60대 매니저님들 중에서 대학을 못 간 매니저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나도 대학 과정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대학은 아시다시피 시험을 치거나 성적이 좋으신 분들이 고등학교 졸업하고 좋은 대학을 올 수 있잖아요. 아, 그러면 우리는 실적이 굉장히 높은 매니저님들, 흔히 말해서 우리 회사에서 상위 0.1%들만 교육 대상자로 모셔서 이 회사에 들어오게 하자, 이 과정을 듣게 하자. 수도권에 한 30명의 매니저님들이 이 교육 세일즈 대학에 들어오셨습니다. 그분들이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대한민국 최고의 강사들을 모시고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졸업식 할 때 특히 학사모도 쓰시거든요.
눈물 펑펑 흘리십니다, 진짜. 예. 정말 다 웁니다, 다.
그럼 그렇게 세일즈 대학에 들어오기 전과 후가 어떻게 좀 많이 바뀌나요?
가장 많이 바뀌는 거는 당연히 마인드가 굉장히 많이 바뀌고요. 굉장히 부정적인 분들도 굉장히 많았는데 긍정적으로 해보고 싶다는 말들도 많으시고, 근데 매출도 연봉 1억에 대한 매니저님들이 나오기 시작하고, 그분이 최근에 저희가 이제 유퀴즈 온 더 블럭에 또 출연을 하셨거든요.
네.
저희 네, 사람을 바꾸는 일이 쉽진 않겠지만 그런 내가 보람을 되게 많이 느끼는구나, 그 순간.
아, 네. 지금까지 인터뷰를 쭉 해보니까 그 마트 알바를 안 했으면 과연 지금의 과장님이 계셨을까라는 좀 생각이 좀 드네요.
아, 맞습니다.
지금의 나를 당장 바꾸고 싶다면.
네. 저는 꿈에 대해서 가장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특히 제가 그 꿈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는 것 중에 버킷리스트라고 하니까, 저는 매년 10년짜리 계획이 있고 그에 따라서 매년 1월 2일만 되면 쓰는 1년짜리 계획이 있습니다. 10년짜리 계획 중에 제가 지금도 많은 분들에게 이야기하는 것 중에 30대의 마지막이 됐을 때 결혼식 사회 100번 보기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적었는데 지금 제가 한 270번 정도를 이제 봤습니다. 이제 거의 한 300번 정도 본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와, 그 꿈이 제가 이루어졌잖아요. 그리고 매년 매년 쓰던 것 중에서 세상을 바꾸는 시간 15분 출연이 있었습니다. 매년 매년 썼습니다. 매년 진짜. 너무 나가고 싶어서 거기를.
그냥 나가셨잖아요.
그렇죠. 그걸 올해 제가 작년에 말에 이룬 거죠. 15분 이야기하는데 15년 걸렸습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1월 달이니까 올해 내가 이루고 싶은 거 버킷리스트를 진짜 한 가지도 좋습니다. 근데 그 꿈을 적는 게 먼저 적는 것부터 시작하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나를 바꾸고 싶다면 버킷리스트를 한번 써봐라.
네네, 꼭, 꼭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만큼 자존감을 올려주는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의 자존감을, 저는 그것 때문에 자존감이 정말 많이 올라갔습니다. 예.
에이스 리포트의 컨텐츠를 올리면서 이제 질문 폼을 좀 올렸어요.
네네.
그중에 이제 과장님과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 질문이 하나 있어가지고 같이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요.
네네.
현재 그 사이버대를 좀 다니고 있대요.
네.
사이버 대학교로 진학을 한 이유가 이제 학교만 가면 손이 막 파래지고 긴장되고 소화불량으로 되게 고생하고 하면서 좀 대인기피증 같은 게 있었나 봐요.
네네.
이제 넷플릭스 같은 이제 큰 외국계 기업에서 좀 일을 하고 싶다고 합니다. 과장님은 이런 분들께 어떤 대답을 좀 해줄 수 있을까요?
저도 물론 그렇게 좋은 대학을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이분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마음은 현재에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현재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게 뭐고 내가 가장 잘하는 게 뭔지 이분이 가장 먼저 알거든요. 그럼 내가 이걸 준비하려고 하면 그 준비하는 거를 증명할 수 있는 자료들이 있어야 됩니다. 제가 요즘에 제일 놀랐던 친구가 어떤 친구냐면, 저희 회사에 제품의 한 줄의 문구, 소개하는 문구 온라인에 올렸을 때 그 문구를 적는 친구가 그 친구를 합니다. 신입사원이. 그 친구가 자기소개서 5 문항을 뭘로 채웠냐면 당근마켓으로만 채웠습니다.
당근마켓 출신인가요?
아닙니다. 당근마켓을 많이 자기 자취를 오래 했기 때문에 그 자취를 오래 한 경험을 당근마켓에서 어떻게 물건을 팔았고 그걸 5문항에 다 적었습니다.
아, 당근마켓으로 물건을 판 거를 자기소개서에 쓴 거죠?
그렇죠. 5문항을 다 적고 자기소개를 그렇게 했습니다.
네. 네네.
당근마켓에서 내가 어떤 걸 팔아봤고 어떤 글을 올렸고 내가 어떤 글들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설득할 수 있었다. 그리고 당근마켓의 온도뿐만 아니라 이 친구가 파워블로거입니다. 왜 제가 그 얘기, 이분들한테 그 얘기를 드리냐면 자기가 자기를 증명할 수 있는 자료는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사이버 대학은 별로 중요하진 않습니다. 현재 내가 어떤 자료를 가지고 있고 그 자료가 남들에게 얼만큼 눈에 띄는지에 대해서는 자기가 판단할 문제입니다. 근데 그걸 증명하지 못하면 꿈도 꾸면 안 되죠, 당연히. 예. 그래서 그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콘텐츠를 보게 될 스타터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십시오.
기회는 반드시 옵니다, 여러분들. 그 기회가 빨리 올 수도 있고 늦게 올 수도 있지만 그 기회를 어떻게 준비하는가에 따라서 사람의 인생은 10년, 20년이 달라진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 정말 마음이 여러분들 현재에 있고 현재에서 내가 정말 즐기면서 최선을 다하는 그 순간 여러분들은 그게 언젠가는 빛을 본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그 기회를 정말 잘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